Hello, everybody, and welcome to today's match.
스타디움을 가득 메운 서포터들이 큰 성원을 보내고 있습니다. 오늘은 구름 한 점 없는 화창한 날씨 속에 낮 경기가 진행되겠습니다. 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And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please welcome our lads to the field. And this is now today's lineup. Number 15, Dier. Number 17, Cristian Romero. Number 34, Clement Lenglet. Number 5, Højbjerg.
킥오프와 함께 시작합니다. 크리스티안 로메로, 히샬리송,
흐름 좋아요.
크로스 갑니다. 머리에 맞췄어요. 손흥민 호흡을 잘 맞춰봤습니다만 들어가진 않습니다.
잘 맞춘 헤더였는데요.
나가토모 유토,
굉장히 잘해주고 있어요.
나가토모 유토 스루 패스합니다.
아, 볼 좋네요.
프레이저 포스터 직접 해결했습니다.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전방으로 길게 이어줍니다. 공간을 노립니다. 열렸어요. 중거리 슛! 골키퍼 선방! 대단합니다. 골키퍼 선방입니다.
처리하기 어려운 슛이었는데 잘 막아냈어요.
결과적으로는 잘 막았습니다.
먼저 좋은 공격을 펼쳤지만 상대 역습에 슈팅까지 허용했어요. 항상 이런 역습 상황을 염두에 두고 있어야겠죠.
토트넘 전반전 첫 번째 코너킥을 하게 되겠습니다. 헤더!
아!
아, 크로스바를 넘어갑니다.
슈팅 방향은 나쁘지 않았는데 아, 골대 안쪽으로 향하지를 않았네요.
토트넘 코너킥 두 번째 처리합니다. 토트넘 코너킥 한 번 올렸습니다. 공 걷어냅니다. 아, 빗나갑니다. 전방으로 갑니다. 전진합니다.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스루 패스. 패스 빠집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앞으로 찔러줍니다. 찔러줬는데요. 역습입니다. 케인. 공을 앞쪽으로 보냅니다. 슈팅! 선제골을 기록합니다. 선제골 기록하면서 기선을 제압합니다. 야, 이거야말로 팬들이 열광할 만한 멋진 역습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팀의 특기인 역습을 제대로 살렸고요.
Goal!
상대 수비는 대처할 시간이 부족했어요.
After 20 minutes is
선수들도 이제는 자신감이 생겼겠는데요.
number 7, Son Heung-min.
선제골을 뽑습니다. 점수 1대0.
이렇게 선제골을 기록하면 말이죠. 경기 진행 방식이라든가 정신적인 면에서까지 크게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조금 더 들어갈 수 있을까요? 올리버 스킵, 히샬리송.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왼쪽 잘 봤습니다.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끊었습니다. 케인 때립니다. 골키퍼 선방 잘 막아냅니다.
골키퍼 반응이 빨랐어요.
훌륭한 선방을 보여줍니다.
와우, 환상적인 선방이에요.
토트넘 세 번째 코너킥입니다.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슛!
슛! 이야, 대단합니다. 이걸 막았습니다.
키퍼가 침착하게 잘 막아냈습니다.
가로채갑니다. 여기서 이 선택은 조금 위험한 것 같은데요. 아, 끊어집니다.
수비 제치입니다.
올리버 스킵. 자, 역습 기회입니다. 패스 빠집니다. 하지만 빠른 대처. 받을 수 있을지.
아, 측면 비어 있어요.
발기술이 좋은데요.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반칙을 이끌어냈습니다. 옐로 카드입니다.
앞서 주의를 받은 만큼 당연한 결과라고 할 수 있겠네요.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자, 이건 있어요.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때릴 수 있을까요? 슛! 위협적인 시도였습니다. 수비 입장에선 조금 아찔했겠는데요. 대처가 좋았습니다.
맞습니다. 조금 전의 역습처럼 상대가 수비만 하는 게 아니라 역습을 노리고 있다는 걸 잊으면 안 돼요. 그런 의미에서 공격을 펼칠 적에도 시간대나 위치를 염두에 두어야 하겠죠.
올리버 스킵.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자, 카운터 시도.
아, 이번에도 파울이에요.
옐로 카드가 나왔습니다. 토트넘 지금까지 옐로 카드 2장을 받았습니다.
들어갔어요.
Two added minutes has been indicated.
슛!
슈팅 코스를 몸으로 막아냈습니다.
상대 움직임을 잘 읽고 아, 또 과감하기까지 했어요. 멋진 플레이입니다.
몸을 아끼지 않는 수비.
파울인 것 같은데요. 근데 파울 선언이 되질 않아요.
좋은 압박입니다. 뒷공간으로. 전반전 끝났습니다. 15분 휴식 이후에 후반전으로 돌입합니다. 오늘 전반전 좀 어땠습니까?
많은 슈팅을 날리면서 적극적으로 공세를 펼치고 있습니다. 다만 한두 골 정도는 더 넣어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And now, to all members of the crowd, I'd like to ask you to join me in wishing our birthday boy a very special birthday.
기회가 왔을 때 기회를 잡는 것이 중요하죠.
Everyone, please welcome our players to the field. Substitutions taking place.
후반전입니다. 토트넘 현재 1대0으로 앞서고 있습니다. 나가토모 유토. 뒷공간으로.
좋아요.
안쪽으로 띄우고 공간으로 패스. 역습입니다. 토트넘 간신히 위험한 상황을 벗어났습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전진합니다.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끊어냅니다.
자, 왼쪽 봤어요. 측면을 봤지만 통하지 않았습니다. 뚫어보나요? 자, 크로스 들어갑니다.
오!
이 골로 추격에 성공합니다. 추격에 성공합니다.
좋네요. 점입가경 점점 재밌어지는데요.
머리로 공의 방향을 잘 바꿔놨습니다.
전혀 서두르지 않고 헤더로 멋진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Goal! After 56 minutes is number 10.
토트넘 교체입니다.
골 점유율이 조금 낮은 상황에서 이번 교체로서 뭔가 변화가 일어나지 않을까 예상해 보겠습니다.
Substitution on the field. Number 33.
눈을 뗄래야 뗄 수 없는 경기가 이어집니다.
Coming on to replace him is number 14, Ivan Perisic.
아, 양팀 모두 멋지게 주고받았어요. 뜨거운 함성이 경기장을 뒤흔들 정도입니다.
케인, 히샬리송, 히샬리송 왼쪽 측면으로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슛! 아, 아쉽네요.
The attendance for this match was 16,892.
올리버스키 먼저 읽고 있었습니다. 스루 패스, 슛! 들어갑니다. 역전골! 역전골 넣으면서 이제 리드를 가져갑니다. 특기인 역습으로 골까지 기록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역습의 짜임새도 훌륭했습니다만 그러려면 뒤에서 잘 받쳐줘야 되거든요.
Goal! After 63 minutes is
팀 전체가 선수비 후역습이라는 전술을 아주 잘 이해하고 있네요.
number 9, Richarlison.
Substitution on the field. Number 23.
두 팀 모두 동시에 선수를 바꿔주는데요.
Number 4.
토트넘 한 발 앞서 나갑니다.
Coming on the field.
패스 빠집니다.
Number 21. Number 30. Rodrigo Bentancur. Substitution.
쉽게 보내주지 않겠다 이거죠. 쫓아가는 쪽에서 이런 플레이를 계속 보여주면 상대 수비에도 빈틈이 생기게 마련입니다.
네, 적극적으로 나가야 되겠습니다.
네, 한번 지켜보시죠.
뒷공간을 노립니다.
측면에서 기회를 노렸으면 하는데요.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랑글레 전방으로 갑니다.
자, 이거 있어요.
갑니다. 좋은 선방을 보여주었습니다.
멋진 선방 보여주네요.
랑글레, 케인, 손흥민. 자, 역습인데요.
있어요. 아,
때립니다. 랑글레 슈팅을 한번 시도해봤습니다.
이 거리에서 과감하게 노려보는 플레이 아주 좋습니다. 좋은 슈팅이었어요.
Substitution on the field. Number 5.
양팀 모두 선수 교체가 있습니다.
Coming on the field is number 38. Substitution in progress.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반칙을 당했습니다. 전방으로 보낸 볼, 하지만 연결되지 않습니다.
옵사이드입니다. 해리케인, 히샬리송, 전방으로 길게 이어준 슛!
받아야죠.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여기서 차이가 더 벌어지면 사실상 끝난 거나 다름이 없습니다.
옵사이드군요. 손흥민 스루 패스합니다.
좋은 볼이에요. 오, 흐름 좋습니다.
골키퍼와의 대결, 크로스합니다. 그대로 키퍼에게 넘어갑니다.
다시 빼앗아서 어떻게든 역습을 만들어내야죠. 적극적으로 압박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4 added minutes has been indicated.
아, 뜸들이지 말고 지금은 공격해야 합니다. 또 파울인데요.
전방으로 갑니다.
여기 중요한데요.
스루 패스 연결이 될까요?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공 받았어요. 슛! 좋은 스루 패스였지만 골로 연결되진 않습니다.
수비 라인 뒤쪽을 잘 노렸습니다.
오늘 경기 여기서 종료입니다. 접전 끝에 승리를 거둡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경기를 되돌아보신다면 좀 어떨까요?
기본에 충실한 플레이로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지킬 땐 지키고 공격할 땐 기회를 놓치지 않으면서 확실하게 마무리했어요.
네, 고맙습니다. 중계방송을 마치겠습니다.
Hello everybody, and this is a quick reminder to let you know that you'll be able to catch today's match broadcast live on
오늘 해설의 한준희 해설위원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감사합니다.
our club's FM station.